아크릴 받침대와 발란스핏 EMS 벨트 사용 후기입니다. 뱃살 관리 끝판왕을 목표로 한 솔직한 경험을 담았습니다. 5위입니다. S라인을 위한 특별한 기회. 오마이가 S라인 EMS 슬림 벨트 마사지기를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탄력있고 매끄러운 바디라인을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95 프로블럼 발란스핏 종아리 마사지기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무선 온열 기능과 공기압 마사지로 종아리 피로를 싹 지금 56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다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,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SaeByul 저주파 복부 마사지기로 간편하게 뱃살 관리 시작하세요. 25% 할인가로 슬림한 바디를 만들어보세요. 무선 온열 진동 기능으로 더욱 시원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바리바디 EMS 슬림 마사지 벨트 세이지 그린 색상 발란스핏 검색어로 찾으세요. 할인된 가격으로 2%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아름다운 당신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기회. 1위입니다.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기회. 뱃살 고민, 이제 안녕. 하루 20분 EMS 슬림 벨트로 간편하게 복부 운동 시작하세요. 46% 파격 할인, 69,000원의 균형 잡힌 몸매를.